이어서 보성군청의 김철우 군수님 먼저 이렇게 시상을 하고 계십니다. 보성 제암산 자연휴양림 이렇게 대표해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보성군 제암산 자연휴양림이 지난 11일 2018 한국관광의 별에 선정돼 지상 최고의 산속 휴양지로서의 위상을 전국에 알렸습니다. 제암산 자연휴양림은 관광 매력물 분야 열린 자원 부문의 우수관광 자원상을 수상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하고 한국관광공사가 주관하는 2018 한국관광의 별은 올해로 8번째로 한국 관광 발전에 기여한 우수한 국내 관광자원을 알리고 국내 관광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을 제고하기 위해 실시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제암산 자연휴양림은 1996년 문을 열어 맑은 공기와 수려한 자연 풍광으로 지상 최고의 산속 휴양지로 입지를 다져왔습니다. 특히 휠체어나 유모차로도 산림욕을 즐길 수 있도록 보행 약자를 배려한 숲속 무장애 데크로드인 더늠길이 큰 장점입니다. 또한 숲속에서 즐기는 모험시설인 에코어드벤처와 드넓은 호수에서 즐기는 전용 짚라인을 타며 제암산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오감만족 체험을 위한 숲해설, 유아숲체험, 숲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휴양림을 찾는 관광객들에게 다양한 볼거리와 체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김철우 보성군수는 제암산 자연휴양림이 한국관광의 별에 선정된 것은 모든 관광객이 제약 없이 관광을 즐길 수 있는 휴양림으로 거듭나기 위해 꾸준한 관리를 계속해옴과 동시에 다양한 온오프라인 매체를 통해 보성의 관광 인지도 향상을 위해 노력해온 결과라며 휴양림이 앞으로도 관광객들에게 힐링과 휴양의 공간이 되는 관광지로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